네, 저는 양영곤이고요. 어, 제가 기억하는 아주 어린 시절, 어, 그 시절부터 벌써 이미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리고 중간중간 살아오면서 어, 낚시를 통해서 커리어를 좀 쌓아왔고,
한국인 최초 미국 배스 토너먼트 출전, 총 이십칠 회 탑텐의 랭크. 수많은 낚시방송 출연 실력으로 입증해온 루어낚시의 지존 양영곤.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어, 낚시를 통한 일을 또 하고 있고, 또 낚시를 계속해서 즐겨가고 있는 어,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그 낚시는 조금 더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의 생각을 좀 더 파헤치고 좀 거기에 맞춰가는 그런 형태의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관찰 낚시를 많이 좋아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낚시 스타일, 추구하는 낚시 스타일은요, 좀 공격적이고 빠른 낚시예요.
오케이. 우와. 어, 사이즈 좋다.
많은 지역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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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가면서 적극적인 어, 반응하는 대상어들을 낚고 또 새로운 놈들을 갖고 경험하는 그런 낚시를 추구하는, 빠르고 공격적인 그런 낚시를 가장 좋아하고 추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사이즈 엄청 좋다.
Yes!
빠르고 정확하게 목표물을 공략하는 이글아이 양영곤. 루어낚시의 진수가 시작된다.
사계절 중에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있다면 이 봄철 낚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났어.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왜냐하면 같은 사이즈라도 봄, 지금 현재 시기에 낚아내면 그 어떤 때보다도 더 무겁다, 더 뚱뚱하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무게감, 파이팅 이런 것들이 더 육중하고 무겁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좋아하고요. 또 하나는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있어요. 좀 더 복잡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디테일하게 파헤쳐야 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어렵기 때문에 재밌다.
오, 가물치. <laughs> 그러면 루어 프레젠테이션을 바꿔서 가볼게요. 지금 jerkbait도 잘 먹힐 것 같은 그런 물색과 그런 분위기를 띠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연속적으로 표현해내는 메탈 바이브레이션.
지금 현재 봄에 이루어지는 낚시가 또 많이 어렵지만은 않아요.
오케이, 나이스.
한번 그런 패턴이라든지 디테일함을 좀 찾아내면 아주 쉽게 진행될 수 있는 낚시가 봄이기 때문에. 그래서 봄...
아, 벌써 점프하고 난리를 하네요. 이게 확연하게 입술에 빨간 립스틱이 다 지워지고 완전한 진짜 봄 배스의 모습을 띠네요.
봄철에 가장 대표적으로 좋은 결과의 낚시가 진행될 수 있는 어, 그런 곳을 보자면 저수지나 댐의 상류 새물이 있다라 그러면요, 대부분 상류 쪽으로 일단은 아주 가장 좋은 결과들이 가장 빨리 만들어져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많이 움직이는 물고기들도 있죠. 그런 물고기들은 원래는 이렇게 강계성 어종들의 특징을 많이 띠기 때문에 산란이라는 것 자체가 새로 들어오는 물이나 흐름이 있는 곳이나 이런 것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그럴 때 쫓아 올라온 배스들, 분명한 목적이 먹이 사냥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낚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고 쉬운 대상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곳이 만으로 이루어진 큰 저수지의 상류, 수로죠. 수로의 맨 끝이었습니다. 제가 이 수로에 들어와서 처음 선택한 루어는 soft swim bait를 이용한 drop shot 세팅이었었어요.
첫 루어는 측선이 발달한 배스에게 어필할 수 있는 파동력을 가진 soft swim bait drop shot rig. 통찰과 디테일로 승부하는 이글아이 양영곤의 탐사가 시작된다.
지금 현재 세팅하는 이 drop shot, swimbait drop shot은 유영하는 bait fish를 표현을 하지만 좀 어느 정도 거리에 있는 녀석들까지도 불러 모으려면 뭔가 하나의 자극 요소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 swimbait, 유영하는 swimbait 아래쪽으로 세팅해 놓은 이 drop shot sinker, sinker가 바로 자극 요소가 될 거예요.
어, 약 한 뼘 정도, 한 뼘 남짓하게 sinker를 세팅해서요. 바닥에서는 sinker가 바닥을 두두두두 긁는 그런 마찰을, 마찰 소리와 진동을 내주고요. 그 위로 자연스럽게 꼬리를 흔들면서 유영하는 그런 bait fish와 같은 그런 표현을 하고자 해서 처음에 soft jerkbait로 접근을 했습니다.
Soft swim bait drop shot rig에 대한 배스들의 반응을 살펴보는 양영곤.
Soft jerkbait 세팅으로 어느 정도의 그 샘플링이라 그러죠. 그 좀 탐색을 해본 결과 좀 큰 사이즈의 배스가 붙질 않았어요. 그리고 마리수도 생각했던 것보다 bait fish가 들어와 있는 거에 비해서는 마리수도 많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아, 진동이나 소리를 키워서 먹잇감이 여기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부분을 좀 더 키우면 어떨까, 어, 이런 생각에 chatterbait로 접근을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분명 배스는 있다. 녀석들에게 좀 더 강한 자극을 주기 위한 채비 교체, chatterbait로 탐사를 이어간다.
Chatterbait가 이 수로에서 했던 역할은 그건 것 같아요. 이 음식인데 이 유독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이요. 아, 저기 맛있는 게 있다. 아, 이런 것들을 확연하게 알려줄 수 있는 이런 음식, 향기가 많이 나는 음식과 같은, 예, 그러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Blade의 번쩍거림과 진동, 먼 거리와 깊은 수심을 고루 공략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chatterbait의 유혹을 견뎌낼 수 있을까?
Chatterbait를 운용할 때 수심이 얕았던 것을 고려하고 그 다음에 bait fish를 이렇게 좀 몰아붙여서 밀어붙여서 먹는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연한 가 쪽으로 좀 몰린 bait fish를 형-, 표현하기 위해서 물가장자리에 있는 떼짱 수초라든지 육초, 삭은 육초 이런 것들, 갈대 이런 곳에 붙여서 운용을 했는데요. 캐스팅을 멀리 하지 않고 피칭을 하고 그 다음에 낚싯대를 살짝 들고 라인을 들고 있는 듯한 형태로 최소의 릴링만으로 수심을 유지한다. 그래서 부드럽게 타다다다다닥 하는 그 chatterbait의 움직임이 과하게 막 진동하지 않게끔 부드럽게 운용을 하면서, 어, 결과를 보았던 것 같아요.
Chatterbait로 나오는 배스의 사이즈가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양영곤에겐 분명한 믿음이 있었다. Bait fish를 쫓아 수로의 가장자리까지 몰려왔다면 그 무리에는 분명 큰 녀석도 섞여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
오케이. 우와. 오, 사이즈 좋다. 와, 나이스. 우와, 사이즈 엄청 좋다. 오호호호. 우와. 이야. 으아. Yes! <laughs> 아.
그래서 바로 연안선과 가까이서 제가 눈으로 chatterbait를 물고 돌아서는 그 번쩍거림을 제가 볼 정도로 아주 가깝고 얕은 곳에서 큰 녀석을 만날 수 있었어요. 정말 근거리에서 팍 튀어나온 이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더욱더 스릴감이 있었고요. 짜릿함이 강한 그런 녀석이었어요. 무게감 역시 좋았고 파이팅도 좋았고 사이즈도 어, 훌륭했습니다.
아, 렁커에서 조금 빠지는데요. 사십팔 점 오 센티미터. 아, 오십이 좀 안 되네. 완전 lunker는 안 되는데 그래도 체구나 이런 것은 뭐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렁커급이네요. 자, 봄철에 봄낚시에 낚은 빅배스입니다. 나이스.
양영곤의 통찰, 채비 교체는 사이즈의 변화를 가져왔다. 무게감, 파이팅! 이것이 봄배스의 위력이다.
어, 봄에 배스들이 이동한다는 것은 아주 그 크게 보자면 겨울 내에 낮아진 수온 때문에 좀 더 따뜻한 물에서 안정적으로 쉬고자 하는 부분. 자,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형태가 다른 석축으로 이루어진, 어, 그런 저수지를, 어, 찾아서 이동을 했어요. 깊이, 전체적인 깊이는 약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뭐 그거보다 깊진 않은 것 같아요. 상당히 얕고 평평한 뻘로 이루어진 곳인데요. 사면이 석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충분히, 어, bait fish가 수온이라든지 이런 게 높아져서 봄 활동을 시작했다 그러면 석축에 다 그 사이사이, 돌틈 사이사이에 있을 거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어, 거기에서 먹이 활동을 충분히 시작을 했겠다 싶은 배스들을 찾아서 이동을 했습니다.
돌틈과 석축 사이사이는 bait fish가 빨리 올라붙는 hot point. 수온이 높아지기 전까지 bait fish가 살아가는 최고의 structure가 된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저금통이죠. 은행이죠, 은행. 먹잇감들이 그냥 항상 있는 곳.
오케이.
낚시를 진행하고 얼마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어, chatterbait에 턱 하고 걸린 어, 첫 배스가 모습을 보였어요.
오케이. 우샤!
제가 하면의 석축을 정말 걸어가면서 캐스팅할 정도로 빠르게 쭉 치고 진행을 낚시를 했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일단 빠르게 진행해서 먼저 왕성하게 어, 반응을 보이는 그런 배스들을 좀 만나고 싶다. 아, 그런 낚시를 좀 진행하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에 촘촘히 천천히 움직이는 루어나 그런 형태의 접근 방식이 아닌 빠른 그런 접근으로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나왔어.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우와.
chatterbait에 왕성하게 반응하는 배스는 분명 있다. 이것이 바로 정확하고 빠른 양영곤만의 낚시.
야. 자, 물색이 탁한 걸 고려해서 진동이, 파동이 좀 센 chatterbait를 이용해서 부드러운 파동이 손에 전달되도록 이렇게 유도해서 낚아했습니다.
Chatterbait는 생김새는 spinnerbait랑 좀 비슷하지만 arm이 없고 바로 이렇게 육각의 블레이드가 바로 코에 바로 붙어 있죠. 자, 이 블레이드가 물속에서 파장도 일으키지만 또 하나 이 심한 마찰로 인해서 소리까지 탁탁탁탁탁탁탁 하는 소리까지 납니다. 그래서 rattle 같이 이렇게 구슬 같은 것이 때려서 만들어내는 충격음파가 아니라 마찰음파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소리까지 좀 가미해줘서 좀 더 좀 전에 보여드렸던 metal vibe나 spinnerbait가 자극하는 범위보다도 조금 더 키운 자극 범위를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이 앞에 블레이드가 이 좌우로 이렇게 틀어지면서 물을 심하게 밀어내면서 몸 전체가 다 진동을 해요. 그래서 진동이 상당히 강한 강파동의 루어가 되거든요. 베이트 씨도 눈에 보이고 배스도 나와 있는 것이 보인다. 아, 그런 무드가 진행이 된다 그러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바로 좀 더 어, 강한 자극의 이런 chatterbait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 장소는요. 석축, 수몰나무, 삭은 떼짱, 삭은 육초 모든 것이 다 공존하고 맑은 물도 있고 흙탕물도 어느 정도 좀 탁한 물도 있고 모든 것이 다 가진 곳으로 한번 그럼 가보자.
안녕하세요. 많이 나오나요? 아, 그래요.
모든 것이 공존하는 포인트. 과연 어떤 포인트가 확률이 높은지를 알아내며 또 하나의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한 양영곤의 탐사가 이어진다.
상류 쪽으로 좁은 그 물길이, 물길로 이루어지는 상류 쪽으로 걸어가면서요. 물이 쫙 맑아지는 걸 보면서 아, 이거다.
자, 지금, 지금 빠져나갔어요. 배스가 여기 있다가 여기 흙탕물 보이시죠? 저기도 그렇고 여기 흙탕물 여기서 팍 튀어나갔어요. 일광욕을 즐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런 데도 있는 녀석들은 아마 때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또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
어우, 물이 상당히 맑아요.
패턴의 변화가 시작됐다. 배스를 육안으로 확인하기 시작한 이글아이 양영곤. 물이 맑음으로 분명 sight fishing이 되겠다 확신한다. 눈에 보이는 배스의 자극 포인트를 빠르게 예상하여 효과적인 공략법을 통해 속히 잡아내는 sight fishing은 양영곤의 전공 분야. 그가 이글아이라 불리는 이유이기도 하다.
우와, 크다. 커, 커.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
육안으로 확인되는 배스의 무리. 타고난 사냥꾼 배스를 노리는 이글아이 양영곤.
바람이 부는 관계로 그냥 쓰는 chatterbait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배스의 움직임을 정확히 포착하는 양영곤.
와, 와, 이거. 아, 빠졌어. 아, 아, 아마 놀래서 나갔을 거야. 아, 아쉽다. 한 방에 걸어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이야. <laughs> 후. 아직 완전한 봄이 채 오지 않았는데 sight fishing으로 <laughs> 정말 큰 재미 봤네요. 이야.
마치 전선에 앉아있는 잠자리를 이렇게 가서 놀래키지 않고 날개를 탁 쥐었을 때의 느낌이랄까요? 제가 원하고 제가 표현하고자 했던 것이 그냥 결과로 딱 다른 느낌. 아주 짜릿하죠. 예, 정말 짜릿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쫓아오고 눈앞에서 제 루어의 반응을 보이는 녀석을 그냥 돌려보내지 않고 낚아냈다. 아, 이 부분은 정말 짜릿하죠.
또 쫓아왔어요. 두 마리.
자신의 루어에 반응하는 배스를 본다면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것이 angler. 또다시 육안으로 확인되는 배스.
오케이. 아. 와. 으쌰.
배스들이 들어와 있는 형태를 육안으로 보면서 아, 저 녀석들은 낚을 수 있겠다 라고 판단이 든 가장 큰 이유는요, 그 돌아다니는 모습 자체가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라 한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꼭 동네의 깡패들이 두리번거리면서 뭔가를 찾는 듯한 그런 느낌이 아주 역력했어요. 그래서 야, 쟤네들은 지금 먹잇감이 있으면 쉽게 쉽게 달려들겠다, 이런 느낌이 왔습니다.
계속되는 sight fishing. 쫓아오는 녀석은 절대 돌려보내지 않는다.
오케이. 자, 이게 쫓아오던 놈이었어요. 요 녀석하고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쫓아오던 놈인데,
뭐 흔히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눈에 보이는 물고기는 낚기 힘들다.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저기 보면 하얀 지느러미. 아, <laughs> 왔다 갔다 해요 지금.
눈에 보이는 녀석들의 무드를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반응을 보고, 그냥 쫓아오는데 물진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물 수 있을까?
오케이. 아이고, 빠졌다. 아이고.
아, 어떻게 하면 지금 쫓아오는 녀석이 돌아서려는 것을 내 루어를 물게 만들 수 있을까? 이걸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그것이 반복적으로 결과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런 결과들을 갖고 접목을 시켜서, 아, 이런 무드에선 이렇게, 저런 무드에선 저렇게 이렇게 하는 것들을 찾아서 진행을 하다 보면 눈에 보이는 물고기도 쉽게 낚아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또 빠졌다. <laughs> 눈으로 보고 잡는 재미. 와, 아직, 아직 겨울의 기운이 남아있는데. 아, 대단합니다. <laughs> 재밌네.
지금까지 다양한 형태의 지형과 필드들을 찾아서 낚시를 진행했어요. 그런데 안정적으로 결과를 볼 수 있으면서 늦은 오후에 이 충분히 받은 일조량을 조금 더 활용을 해서 태양빛이 딱 맞부딪히는 각도의 석축이라면, 그리고 그 석축이 깊이를 어느 정도 조금 갖고 있다 그러면 대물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확연히 들었어요. 그래서 석축을 가진 좀 큰 대형 호수를 찾아서 나섰습니다.
봄철 포인트 선택에서의 관건은 수온. 다양한 탐사를 통해 가장 확률이 높은 포인트로 선택된 일조량이 풍부한 석축지형.
자, 그 기대감을 안고 낚시를 진행을 하는데요. 캐스팅을 다양한 각도로 어, 연안선 가까이, 뭐 멀리, 뭐 대각선으로 뭐 다양하게 하면서 첫 고기를 딱 거른 순간, 아, 드디어 왔구나.
오케이. 사이즈 좋다. 오케이. 이야.
그런데 그때의 그 그냥 쾌감에 만족한 것이 아니라 제가 어느 지점에서 바이트를 받았는지 그거를 분명히 잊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지금 물 가장자리에서 약 한 사, 오 미터 정도 떨어진 데서 약간 대각선에 가까운 평행으로 예, 운영을 하면서 예, 그 자리에서 물고 나왔습니다.
브레이크 라인이었어요. 제가 바이트를 받은 곳 선상이요. 바로 그 석축 라인이 평평한 바닥과 만나는 그 딱 그 지점이었어요. 그래서 아, 요게 과연 요 한 마리로, 한 마리만 주는 힌트일 것인가, 이런 의심이 좀 들었죠. 그래서 낚시를 좀 더 집중적으로 브레이크 라인에 맞춰서 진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타깃 지점은 석축 라인과 평평한 바닥에 만나는 브레이크 라인. 비스듬히 서서 브레이크 라인을 넘겨 캐스팅하며 브레이크 라인에 집중한다. 이번에도 양영곤의 예측은 적중할까?
분명 뭐가 있는데.
오케이. Nice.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이야.
이번에도 예상 적중.
으아! Yes. <laughs> 석축이 끝나, 이렇게 쭉 경사가 져서 끝나서 밑에 바닥에 평평한 뻘과 만나는 그 경계 지점을 노리고자 했는데 정확하게 그 위치에서 나오네요.
브레이크 라인에 집중한 결과 또 한 마리의 배스를 만나게 되었다.
Yes.
자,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pinpoint 공략이라고 하는데, 딱 눈에 보이는 그, 딱 그 공식화된, 유형화된, 어, 그런 부분만, 어, 타겟으로 하는, 아주 좁혀서 하는 낚시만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이동을 하면서 그 부분만 촘촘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죠.
배스가 있을 것이라 예상되는 지점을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히 겨냥해 나가는 양영곤의 pinpoint 공략. 패턴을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을 단축하며 배스가 있을 만한 곳을 정확히 노리는 확률 높은 게임을 이어가고 있다.
아, 그 녀석은 조금 다른 느낌이었었어요. 처음에는 아, 혹시 폐그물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냥 두루루룩 오던 chatterbait가 그냥 한 번에 딱 정지해버리는.
매복과 은신을 반복하는 배스에게 좋은 집이 될 수 있는 브레이크 라인이 pinpoint. Chatterbait에 얼마나 반응하느냐. 주사위는 던져졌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것도 사이즈 좋은데요? 이야. 이야. 어, 사이즈 좋아요. 와. 우와. 이야. Yes!
Bite를 받은 순간부터 landing에서 손에 쥐기까지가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어요. 석축이라는 것 때문에 어, 혹시라도 라인을 이제 손상을 줘서 어, 잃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어, 이것도 사이즈 좋은데요? 어, 사이즈 좋아요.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제압한 부분이 없진 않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제가 얻어야 할 희열은 다 느낀 것 같아요. 그 묵직한 bite 사이즈가 되는 이 배스의 머리 흔드는 그 느낌, 그 쾌감은 아, 지금 이 순간에 또, 또 하고 싶네요. <laughs> 예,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길이를 한번 재볼까요? 오십일이 조금 안 되네요. 오십 점 오 센티미터. 런커 배스네요.
봄철에 만나는 런커, 양영곤의 런커 배스다.
봄철 배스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장소, 두 번째 박자는 충분히 어필력을 줄 수 있는 어느 정도 왕성함을 가진 루어를 활용하는 것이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세 번째는 그런 결과들을 보면서 점점 더 좁혀가고 어, 결과를 도출해서 종합을 해서 어, 더 정말 원하는 결과를 얻는다. 아, 이런 세 가지 박자가 맞는다 그러면 봄낚시 정말 재밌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봄철 배스, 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수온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배스가 있을 만한 곳을 빠르게 탐사하는 양영곤만의 속공 낚시.
뭐 흔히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눈에 보이는 물고기는 낚기 힘들다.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다양한 시도를 통한 자신만의 데이터와 노하우를 필드 상황에 접목하며 최단 시간 최고의 결과를 도출해내는 이글아이 양영곤.
자, 지금, 지금 빠져나갔어요. 배스가 여기 있다가 흙탕물 보이시죠? 저기도 그렇고. 자, 여기서 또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나왔어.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자신의 루어에 반응하는 배스는 절대 돌려보낼 수 없다. 배스 루어 낚시의 지존 이글아이 양영곤.
으아! Yes! <laughs>
그의 비상은 지금부터 시작이다.